한 이십 대 여성이 비행기에 탑승하려는데 임신하셨어요 라며 항공사 직원이 임신 테스트기를 들이밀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톡쏘라입니다. 최근 일본 국적의 니시다 미도리 씨는 사이판에 거주하는 부모님을 뵈러 가기 위해 홍콩 익스프레스 항공기를 탑승하려던 중 항공사로부터 임신했는지 여부를 확인해 줄 것을 요구당했습니다. 니시다 씨는 입국 심사를 받을 때도 설문지에 가임 상태가 아님을 명시했다고 주장했지만 항공사 직원까지 동행한 채 화장실에 가야 했고 소변이 묻은 테스터기까지 보여줘야 하는 굴욕을 겪었습니다. 결국 임신 테스터기로 자신이 임신하지 않았음을 입증한 뒤에서야 비행기에 탑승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홍콩 익스프레스의 사과 성명입니다. 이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대해 논란이 일어나자 홍콩 익스프레스 측은 이천십구 년 이월부터 적용된 미국 이민법 때문이라며 임신한 여성처럼 보이는 체형을 가진 여성에게는 임신 여부 확인을 요구할 수 있다는 것이 항공사의 주장입니다. 항공사에서는 사이판 당국이 원정 출산의 우려 때문에 이 같은 조치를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발표로 인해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항공사들에게 원정 출산 임산부를 색출하라는 요구를 해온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일어났습니다. 사이판은 미국령으로 미국과 동일한 이민법이 적용되는 지역으로 중국인들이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어서 원정 출산을 하려는 중국인 산모가 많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오 년부터 십육 년 사이 사이판에서 외국인이 출산한 아이는 총 칠백십오 명인데 그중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중국 혈통을 가졌다고 하고 사이판을 포함한 미국 자치령 북마리아 제도에서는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주민보다 더 많은 관광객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사이판은 중국인뿐 아니라 한국인들을 포함한 다른 외국인 여성에게도 자녀의 미국 시민권을 줄 수 있는 간편한 방법으로 인식되면서 인기 출산 지역으로 떠올랐는데요. 임신 여성이 미국 영토에 출입하는 것이 금지되는 것은 아니지만 임산부가 출산을 의도로 섬에 방문했다고 판단이 들 경우 입국을 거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아이는 부모의 국적이나 신분 상태에 상관없이 자동 출생 시민권을 받게 되고 그래서 출산이 임박한 산모가 미국으로 건너가 아이를 낳는 원정 출산이 인기를 얻게 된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출생 시민권 제도에 불만을 표시했고 재임 기간 동안 여러 차례 이 제도를 수정하거나 폐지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바 있지만 미국 헌법을 개정하기 위해서는 연방의회의 삼분의 이, 각 주의회 사분의 삼의 승인을 얻어내야 합니다. 한 세기 동안 제기된 만 천여 개의 개정안들 중에 이천십육 년까지 오직 스물일곱 개만이 승인됐을 정도로 어려운 만큼 트럼프 대통령은 헌법을 바꿀 수 없는 대신 현 제도의 혜택을 가장 많이 보는 원정 출산을 막는 쪽으로 정책 방향을 틀었습니다. 백악관과 연방국무부는 단기 방문이 목적인 관광비자, 비비자 발급 심사를 대폭 강화하는 새로운 규정을 지난주에 발표했습니다. 새 비자 규정에 따르면 원정 출산을 목적으로 하는 임산부에게는 단기 비자를 발급하지 않기로 하면서 비자 면제 프로그램에 가입돼 있지 않은 중국, 러시아, 나이지리아 같은 국가의 여성들이 임신 기간 중에 단기 비자를 받기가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한편 한국은 비자 면제 국가지만 임신 여성이 삼 개월 이상에 체류할 계획이라면 정식으로 방문 비자 면접 절차를 밟아야 하고 이 과정에서 원정 출산의 단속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새로운 규정으로 급성장한 불법 원정 출산 산업과 이와 연계된 이민 사기 그리고 돈 세탁 등 국가 안보를 위협할 만한 요소를 줄이겠다는 의도지만 벌써부터 걱정과 함께 위헌 논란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국무부가 시행하는 새 규정이 또 하나의 보이지 않는 이민 규제고 여성 차별에 해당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임신한 여성이 사업을 목적으로 미국을 방문했을 경우 출산과 무관한 방문이지만 입국을 제한당할 수 있습니다. 또 미국 영사의 자의적인 판단에 따라 외국인 여성들의 미국 방문의 기회가 박탈당할 수도 있고 특히 출산 목적의 임산부와 다른 목적의 임산부를 어떻게 구별할지에 대한 판단 기준도 불분명하기에 엄청난 부작용도 예상됩니다. 더불어 이와 같은 규정이 외국인 이민의 또 다른 규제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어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